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잠언 이십칠 장 전체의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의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며 명심해야 할 중요한 교훈을 한 가지 알려줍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라는 교훈입니다. 내일 일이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확신하거나 장담하거나 보증할 수 있다 생각되는 모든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재산이 있다고, 내가 오늘 건강하다고, 나에게 오늘 아무 문제가 없다고 내일까지 그 일들이, 그 물건들이 계속될 것인지 누가 보증하고 누가 확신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건강이 하루아침에 사라질지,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관계가 깨어질지, 내가 아끼며 최선을 다해 모았던 재정이 없어질지 우리는 그 어느 것 하나도 지키거나 확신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자랑이라는 단어에 집중해 보고자 합니다. 자랑이라는 한글 단어를 보면 남에게 무엇인가를 뽐내는 것, 내가 당신보다 더 가지고 있다라고 우위를 점하는 것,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자랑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할랄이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할랄은 자랑하다 라는 뜻으로도 쓰이지만 찬양이라는 말로도 쓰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내일 일을 보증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 어느 것도 우리의 자랑이 되지 못합니다. 오늘 하루 내게 주셨으면 이 하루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주님 의지하며 감사하게 사는 것입니다.
자랑이라는 단어가 할랄, 찬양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다 했으니 이 말씀은 이렇게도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다른 것들은 자랑하지 마십시다. 유일하게 우리 인생에 자랑할 것들이 있다면 바로 우리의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한 분뿐임을 기억하십시다. 이 마음 가지고 오늘 하루, 이번 한 주를 주님 찬양하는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자랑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찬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것, 나의 인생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 주님의 사명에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